내 소비가 곧 환급으로 돌아온다. 이 말이 정말 실감나는 제도가 있습니다. 바로 정부가 올 가을부터 시행하는 상생페이백 제도인데요. 간단히 말해 작년보다 소비를 조금 더 하면 그 증가분의 일부를 돌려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 특히 오십 대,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께서는 생활비 부담이 큰 만큼 이런 혜택을 놓치지 않고 챙기시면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상생페이백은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단 세 개월 동안만 진행됩니다. 작년 월평균 카드 사용액보다 올해 같은 달 소비가 늘어나면 그 증가분의 이십 퍼센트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작년 월평균이 백만 원인데 이번 달에 백삼십만 원을 쓰셨다면 늘어난 삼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, 즉 육만 원을 돌려받게 됩니다. 환급은 월 최대 십만 원, 세 개월 동안 최대 삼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으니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니지요. 더구나 환급 방식이 현금이 아닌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되는데 이 상품권은 전국 전통시장과 상점가 등 약 십삼만 곳에서 사용할 수 있고 유효기간도 무려 오 년이라 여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점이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단순히 혜택을 받는 데서 그치지 않고 내 소비가 지역 상권을 살리는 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. 신청 대상은 만 십구 세 이상으로 작년 카드 사용 실적이 있는 국민과 외국인 모두 가능합니다. 신청은 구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공식 홈페이지인 상생페이백 케이알에서 하실 수 있고 첫 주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 오부제로 운영됩니다. 혹시 온라인이 어려우시다면 전통시장 상인회나 소상공인지원센터, 은행 창구 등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여기에 더해 상생소비복권이라는 보너스 기회도 주어집니다. 카드로 전통시장이나 소상공인 가맹점에서 오만 원을 쓰실 때마다 복권 한 장이 주어지고 월 최대 십 장까지 응모가 가능합니다. 당첨자는 총 이천여 명에 이르며 일 등은 이천만 원, 이 등은 이백만 원, 삼 등은 백만 원, 사 등은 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총 경품 규모만 십억 원이니 환급 혜택을 받으면서 동시에 복권 당첨의 기회까지 얻는 것이지요. 특히 비수도권에서 소비하시면 당첨 확률이 더 높아지는 우대 혜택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작년 월평균 카드 사용액이 팔십만 원이었던 분이 이번 구월에 백만 원을 쓰셨다면 늘어난 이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, 즉 사만 원을 환급받습니다. 다음 달에 백십만 원을 쓰면 증가분 삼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로 육만 원을, 그 다음 달에는 백이십만 원을 쓰면 사십만 원의 이십 퍼센트로 팔만 원을 받게 됩니다. 이렇게 세 달 합계로 십팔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고 동시에 매달 오만 원당 복권 응모 기회를 얻을 수 있으니 생활 속에서 체감되는 혜택은 훨씬 더 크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. 저는 이 제도를 착한 소비라고 생각합니다. 단순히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내 소비가 내 지갑도 채우고 우리 동네 소상공인과 전통시장까지 살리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주기 때문입니다. 오십 대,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께서 평소장을 보시는 전통시장이나 동네 가게에서 즐겁게 카드로 결제하시고 그 결과 환급도 받고 혹시 복권 당첨의 행운까지 얻는다면 얼마나 뿌듯하실까요? 마지막으로 꼭 챙기셔야 할 것들을 정리해드리자면 먼저 작년 월평균 카드 사용액을 확인하시고 이번 가을에는 전통시장과 소상공인 매장에서 소비 계획을 세우시길 권합니다. 그리고 구월 십오일 이후에 상생페이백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 신청을 꼭 마무리하시고 카드사에서 제공하는 마이데이터 서비스로 예상 환급액을 미리 확인해 보시면 더 편리합니다. 결국 이번 제도는 소비를 조금만 늘려도 나에게 돌아오는 환급 혜택이 상당히 크고 동시에 복권 당첨이라는 기대감까지 더해지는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이 모든 과정이 우리 지역 경제와 전통시장을 살리는 데 보탬이 되니 저는 반드시 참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쓰기만 해도 돌려받는다는 말, 이제는 현실입니다.